자, 십구 번 같은 경우에는 축의 방정식이 이거라고 말했지. 그러면 이렇게 하자. 봐봐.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정확하게 어떻게는 모르겠어. 근데 여기가 마이너스 일인 거야. 됐어? 그리고 얘가 요렇게 되는 그래프인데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육이라고 했으니까 삼씩 나눠 가지면 삼 커졌다 생각해주면 여기가 이가 되고 삼 작아졌다 생각하면 여기가 마이너스 사인 거야. 이해됐죠? 그랬을 때 문제에서 궁금한 거 알려달래. 야, 바로 알았지. 이거 바로 그냥 이렇게 인수분해 해버려서 이렇게 하면 끝 아니야? 그지? 계수가 일이라고 나와 있으니까. 그럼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팔 되니까 a는 이가 되고 b는 마이너스 팔 해서 두 개 더해주면 마이너스 육 되는 거 할 수 있겠죠.